안녕하십니까, 제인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2년 주기로 개최되면서 벌써 30주년을 맞은 서울 모빌리티쇼에 다녀왔는데요. 서울 모터쇼부터 시작해서 현재는 서울 모빌리티쇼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어쨌든 벌써 30년간 그 명목을 유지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자동차 및 모빌리티 전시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녀온 소감을 짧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서울 모빌리티쇼 같은 경우는 소문난 잔치죠. 행사가 개최될 때마다 그 짧은 행사 기간 동안 적게는 50만 명, 많게는 60만 명까지 왔다가 가시기 때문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도 많았습니다. 먹을 것도 많았는데 메뉴들이 마치 홍어삼합, 곱창, 대창 막 이런 메뉴들이 많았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좋아하실 분들은 진짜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좋아하시겠지만 호가 많은 만큼 불호도 굉장히 많지 않았나 라는 게 제 짧은 소감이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관심이 좀 있었던 모델들도 구경하고 이 서울 모빌리티 쇼가 아니었으면 구경해보지 못했을 법한 모델들도 많이 구경을 했기 때문에 나름 즐겁게 다녀왔지만, 그렇게 크게 관심 없으신 분들 중에 뭐 주말 데이트 코스로 내지는 주말에 어떤 가족 나들이 코스로 한번 방문해 볼까, 이런 게 열린다는데 라고 하신다면 후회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가지고 오기도 했고요. 왜 그러냐 하면 빠르게 보실 분들은 1시간이면 그냥 쓱 둘러볼 만한 정도의 그런 정도 규모고요. 그리고 또 기존 모터쇼나 혹은 뭐 상상하시는 게 에어쇼 막 이런 거라면 이런 것처럼 대단히 뭔가 볼거리가 많은 느낌은 아니라서 혹시 방문 전이시라면 오늘 영상 보시고 오늘 한 바퀴 같이 여러분들이랑 돌아볼 거거든요. 저희 영상 보시면서 아, 대충 보고 이런 느낌이구나, 이 정도면 뭐 가족 나들이의 입장권 구매해볼 만한데 싶으시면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혹은 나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봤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으로 저희랑 같이 한 바퀴 돌아보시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모델들이 나왔구나 한번 미리 간접적으로 느껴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 이렇게 킨텍스에 출발했는데 저는 한 15년 만에 지금 여길 간 거거든요. 그래서 막 신나서 차에서도 영상 찍고 PD님이랑 이랬는데 마이크가 하나도 수음이 안 됐어요, 입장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오는 모습이고 OOTD까지 이날 입은 의상까지 제가 설레는 마음에 맞춰서 갔습니다. 보시다시피 마치 어떤 종군 기자, 리포터처럼 여기에 라이카 M11, M10만 맸으면 진짜 종군 기자 되는 거였어요. 바버 자켓에 익스플로러 찾고요. 신발도 독일군 신발 신었고 chino 팬츠 입었고 깔끔하게 갔는데 아, 그 신나는 그 저희의 상황을 마이크로 저희가 못 담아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말씀드리고, 처음으로 했던 행사가 지금 보시다시피 아이오닉 9 시승이었습니다. 네, 아이오닉 9 시승이 정말 잘 돼 있었는데 지금 실내도 영상 같이 보고 계시지만 손에 닿는 어떤 핸들의 촉감 내지는 센터 fascia 대시보드의 소재의 마감, 이런 부분들이 실내에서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정말 괜찮았는데 이렇게 진짜 손에 물리적으로 닿는 것 이외에도 차가 정숙성이 너무나도 우수하더라고요. 실내 공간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앞에 계기판 너무 시원스럽게 일체형으로 싹 되어 있고 시승 역시도 선탑자 아무도 없이 그냥 우리끼리 편안하게 탈 수 있어서 굉장히 잘 시승을 하고 왔는데, 그런 만큼 이 아이오닉 9은 저는 개인적으로 놀랐습니다. 이게 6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차의 전기차면은 오우 센데? 라는 생각이 일단 1차적으로 들어서 여러모로 시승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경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음 주에요. 저희 영상 굉장히 많이 찍어왔어요. 약간 도시 외곽 고속도로도 타보고 할 수 있는 시승 코스여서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이 차를 제대로 느껴보고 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희가 이거는 단독 영상으로 가지고 올 겁니다. 아이오닉 9 모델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올라올 저희 영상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시승이 끝나고 나서는 바로 현대부스로 다시 돌아와서 아이오닉 6, 새롭게 출시하는 아이오닉 6를 구경했습니다. 역시 실내라든지 외관은 뭐 너무나 이뻤는데, 외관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지금 보시다시피 후면 보고 계신데요. 이 후면도 기존의 아이오닉 6와 좀 비슷한 느낌 없지 않아 있었지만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의 아이오닉 6와 싹 바뀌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6의 전면부 좀 안 좋아했었는데 이번에는 마치 코나 신형을 보듯이 싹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시승해봤던 아이오닉 9과는 외관적인 면에서는 어떤 현대의 패밀리 룩 디자인을 느낄 수는 없었지만 실내에서는 굉장히 그걸 느낄 수 있었고, 아이오닉 6 자체의 디자인으로만 놓고 보면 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전면부 디자인까지 완전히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아이오닉 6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다. 플러스 실내 같은 경우도 지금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마감하는 어떤 소재라든지 이 마감 퀄리티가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당연히 차는 아이오닉 9보다 많이 좁았습니다. 근데 뒷자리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도 충분히 있었고 운전석에서 어떤 느껴지는 소재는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아이오닉 9이랑 6랑 실내에서만큼은 그래도 현대의 어떤 패밀리 룩, 현대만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의 어떤 같은 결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 이렇게 구독자분까지 만났습니다.
감사하다고 했어. <laughs> 옆에 갑자기 이렇게 쓱 오시길래 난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이거 차를 타면 안 되나 했는데 구독자입니다 이러셔갖고 90도 인사 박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자기가 구독자라고 말씀해주신 분은 처음이에요. 근데 걔 중에 영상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한 네다섯 분 정도가 100% 저분은 나를 알고 계속 이렇게 하는데 아는 척은 안 하시더라고.
네다섯 분 아니야. 네다섯 분보다 훨씬 많았어. 그런 적은.
인사해 주셔도 되는데.
반가웠어요. 예, 너무 반가웠고 현대 직원분이셨는데 구독자입니다라고 얘기해 주신 분이 처음이에요. 근데 심지어 이분이 현대 그 부스를 담당하고 계시는 직원분이셔가지고 저희가 아이오닉 6에도 막 앉아보고 막 뒤에도 열어보고 트렁크도 열어보고 막 하는데 옆으로 슥슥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저는 내가 이건 만지면 안 되는 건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옆에서 구독자입니다 해주셔서 90도로 인사 저도 <laughs> 했습니다. 근데 걔 중에 제가 이거 무슨 말을 한 거냐 하면 본인이 구독자라고 밝혀주진 않으셨지만 너 뭐 제인킴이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이 정도로 보시면 내가 인사를 먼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든 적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굉장히 기분 좋았고요. 아이오닉 9, 6 이렇게 두 개 보고 온 소감은 현대 전기차 뭔가 나쁘지 않다, 이런 소감이 들어서 어쨌든 현대에 대한 전기차, 특히 아이오닉 9에 대한 얘기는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에 제대로 된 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그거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포르쉐와 BYD입니다. 포르쉐는 이렇게 F1 차량과 올드 카를 딱 갖다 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BYD로 넘어가고 있어요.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U9이 뭐 댄스 타임이라 그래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데 BYD에서 바로 포르쉐로 넘어가니까 BYD 얘기만 좀 제가 짧게 드리면, BYD 같은 경우가 올해가 BYD 측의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국내 모터쇼에 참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을 줬구나, 이거 신경 많이 썼구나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규모도 그렇고요. 브랜드의 어떤 기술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U9, U8 같은 어떤 고성능 차량이나 대형 차량들도 많이 가지고 왔고, 또 국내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아토, 실 이런 등등의 모델들도 가지고 왔는데, 그런 것들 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사소하지만 U9의 어떤 댄스 타임이라든지 내지는 부스의 규모도 굉장히 커서 볼거리적인 측면에서는 BYD가 되게 괜찮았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전기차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장벽 같은 게 조금 있는 사람이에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불과 2, 3년 전부터 좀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만들기 시작한 중국 브랜드다 라는 점에서 그렇게 막 꼼꼼히 보지는 않았던 그런 브랜드지만, BYD 같은 경우는 부스의 규모라든지 볼거리적인 면에서는 되게 괜찮은 부스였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포르쉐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911부터 이렇게 올드 카 앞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아우, 너무 이쁘더라고. 심지어 이 실버 색상에 빨간색 시트까지. 그리고 뭐 마칸이라든지 까이엔 등등의 모델들도 다 볼 수가 있었고요. 뒤에는 또 포르쉐 굿즈까지도 구매하거나 구경할 수 있는 부스까지 마련돼서 포르쉐도 부스의 규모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굉장히 넓었는데, 포르쉐 부스를 제가 딱 보고 든 생각이 요시다 포터 생각이 나 갑자기 들었어. 왜냐하면 포르쉐도 내연기관 차량들 있죠. 내연기관 차량들의 사형 선고를 지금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지금이 2025년 4월이니까 앞으로 4, 5년 정도만 내연기관 차량을 더 만들고 전기차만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런 만큼 포르쉐 부스 안에서도 진짜 각종 전기차 뭐 프렁크라든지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전기 모터 이런 이야기들도 많았고 볼거리들도 많았고 출품한 전기차 종류도 굉장히 많았는데, 요시다 포터 생각이 왜 났냐면, 요시다 포터가 제가 리뷰한 적도 있지만 기존에 쓰던 나일론 소재로 가방을 만들다가 똑같이 생긴 나일론 가방을 만들었어요. 이게 작년 거고 올해 거야. 둘이 똑같이 생겼단 말이죠. 근데 요시다 포터가 이때 작년 거에서 올해 거로 넘어오면서 나일론의 어떤 생산 과정을 전부 다 식물성으로 바꿨다. 눈에 보이는 건 모든 것이 똑같지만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동시에 달라졌다. 이런 식으로 요시다 포터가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게 갑자기 생각났어요. 수십 년을 만들던 내연기관 엔진에서 이제 엔진이 아닌 모터를 장착한 차량으로 만들게 되면서 거의 모든 게 달라지게 되는 건데, 포르쉐에서 제가 좀 반가웠던 것은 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어떤 외관적인 디자인. 아, 이 참 포르쉐구나. 마크가 없어도 우리가 알잖아요. 그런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 실내에 있는 인테리어의 어떤 아이덴티티, 이런 요소들은 다 그대로 살려서 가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포르쉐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은 넥쏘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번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구경한 앞으로 새로 출시한 차량들 중에서는 디자인적으로는 제일 이쁜 차량, 제일 눈이 많이 가는 차량이 이 넥쏘였어요. 역시나 지금 실내 보고 계신데 실내 같은 경우도 아이오닉 6나 9에서 봤던 그 현대의 패밀리로 그대로 따라가고요. 외관에서 봤던 것과는 다르게 실내 공간도 꽤나 넓은 편이었습니다. 준중형 세단이니까. 그리고 지금 디자인이 제가 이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보시는 이 전면과 이 어떤 하나의 차의 전체적인 이 선을 이루는 이 라인 쉐입인데, 일단 전면부 디자인은 와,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게요. 찝이라는 브랜드도 좋아하거든요. 물론 랭글러를 제일 좋아하긴 하지만 찝이라는 브랜드에서 체로키라는 브랜드도 좋아해요. 근데 전면부 디자인을 제가 딱 보자마자 어? 체로키랑 닮았다, 너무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현대의 어떤 수소 전기차 이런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요소들은 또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괜찮게 봤고요. 그리고 쉐입 같은 경우도 투싼, 스포티지 이런 차량들이랑 많이 비교되는 차량인데 그런 어떤 typical한 SUV의 쉐입처럼 쭉 가다가 캐빈이 끝나면 바로 트렁크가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고 마치 쉐보레의 트랙스 크로스오버 아시죠? CUV라고 본인들이 부르는 그런 것처럼 뒤에도 이렇게 쿠페형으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쉐입들, 그리고 앞부분의 헤드라이트 이런 부분들까지 연결되는 게 너무나도 디자인적으로는 괜찮았는데 아셔야 될 점은 수소 전기차입니다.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도 올해 하반기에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약 7천만 원 언저리 정도의 굉장히 비싼 금액이죠. 아이오닉 9보다도 비싼 금액에 책정되어 있는데 어쨌든 정부 보조금을 더하면 이 차가 왜 강점이 있었냐? 그래도 비교군인 투싼 스포티지보다도 조금 저렴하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유지할 수 있는 수소 전기차를 살 수 있다라는 점에서 경쟁력이 있었는데 정부 보조금은 어떻게 달라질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근데 어쨌든 출시가는 한 7천만 원 정도로 예상되어 있는데 전기차가 인데 전기차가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식 자체가 달라요. 전기차 구역에 주차를 할 수도 없고요. 그 대신에 전기차처럼 오랜 기간 충전을 할 필요 없이 차에 그냥 연료 넣는 시간 정도만 수소를 쫙 주입해주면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친환경 차량이라서 아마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요즘 전기차가 아파트마다 전기차가 오히려 지금 주차난을 겪고 있잖아요. 막 충전 다 끝났으면 차 빼주세요. 막 야밤에 전화가 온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불편함은 좀 피하고 싶으시면서도 친환경 차량을 저렴하게 좀 유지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차로 보여지고요. 다음은 벤츠와 이네오스 그레나디어인데 이 두 부스도 굉장히 볼만했습니다. 네, 벤츠 같은 경우도 저 G바겐 안에 타가지고 줄 서 있어서 길게 보지 못했지만 어쨌든 G바겐도 앞뒤 뭐 다 타보고 올라타보고 했고요. 그리고 세이프티 카로 많이 알고 계시는 벤츠의 GTR이라는 모델, 이런 모델들도 속속들이 볼 수 있었고 두 조, 세 조짜리 스피커 가지고 배기음까지 굉장히 생생하게 들을 수 있게 놔가지고 이 부분도 역시나 하나의 볼거리였고요. 벤츠도 부스 규모 자체도 꽤나 컸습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많이 찾으실 법한 뭐 E클래스 까브리올레도 있었다. 까브리올레 같은 경우도 있고 뭐 G바겐, GTR, GT45도 있었나? GT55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고성능 차량들까지 볼거리는 굉장히 많았는데 무엇보다 반가웠던 건 이 이네오스 그레나디어였습니다.
아, 제가 작년부터 이 차가 출시하기 전부터 팔로우하고 있던 모델인데 국내에서는 이 차를 진짜 어디 좀 보기가 힘들었어요. 공도에서도 그렇고 뭐 시승 이런 것도 그렇고 좀 힘들었는데 이번에 서울 모터쇼에 이렇게 딱 등장해 있더라고요. 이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는 보시다시피 구형 디펜더 같이 생겼죠. 근데 외관만 그렇게 포장해 놓은 것이 아니라 안에 실내도 방금 보신 것처럼 진짜 all 물리적인 버튼, all 물리 버튼으로 구형 디펜더처럼 쫙 천장까지 그 결이 이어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정말 매력적인 차인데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를 제가 짧게만 설명드리면 이 창업자가 이 구형 디펜더의 팬이고 구형 디펜더를 아직도 제가 타고 다니는 걸로 아는데 너네 이 디펜더 계속 안 만드냐? 그럼 내가 만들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출시한 차량입니다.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기어봉 같은 경우는 BMW의 파츠를 쓰고 있다든지, 그리고 신생 기업이니만큼 뭔가 이런 어떤 오래 축적된 기술력 이런 것들은 없지만 그래도 꽤나 완성도가 높다라고 여러 국내외 평론가들의 호평을 받았던 그런 모델인데요. 실제로 볼 수 있어서 너무 괜찮았고 차체도 굉장히 크고 괜찮더라고. 그지? G바겐도 우리 타봤는데 너무 괜찮았잖아. 차량이 너무 괜찮아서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부스도 너무너무 반가웠고, 그 다음 차량 제가 제일 기대하던 PV5입니다. 지금 보시면 PV5는 안에 앉아볼 수는 없게 해놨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실내 다 구경할 수 있고 카고형 차량도 가지고 왔었고요. 그리고 저 차는 캐빈이 있었던 차, 뒤에 시트가 있었던 그런 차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굉장히 여러 모델을 가지고 왔더라고. 이것도 이렇게 택배 상하차 할 수 있는 밑에 그 슬라이딩식으로 만들어 놓은 차고, 지금 보시는 차는 캠핑용으로 만든 차. 지금 차는 연예인분들 이제 대기하실 때 쓰실 수 있을 것 같이 개조해 놓은 차량이고요. 지금 차가 그 차량의 후면입니다. PV5 같은 경우는 짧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왜 기대하고 있냐? 제가 사고 싶어서. 애플이 기존의 맥북이랑 아이폰이라는 라인업만, 아이폰, 아이팟 뭐 이런 라인업만 가지고 있다가 아이패드라는 비슷하지만 좀 다른 이 새로운 폼 팩터를 출시한 것과도 같아요. 아, 그냥 뭐 승합차 아니야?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네가 하고 싶은 게 쉽게 설명하자면 아이패드라는 새로운 폼 팩터를 출시함과 동시에 소비자들이 가지고 그냥 놀고 싶다, 혹은 학업에 쓸 거다, 나는 업무할 때 쓸 거야, 뭐 영상을 편집하든 뭐 이럴 때 쓸 거야, 아이패드라는 똑같은 물체를 보고 나는 이걸 이렇게 활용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잖아요. 이 기아에서 PV5, PV3, PV7 같은 모델들로 하고자 하는 것이 똑같은 차량을 보고도 소비자들이 본인의 용도로서 생각하는 것들이 모두 다 다른 거를 이 차량의 폼 팩터로 충족시켜 보겠다, 이런 뜻으로 이 차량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PV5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뭐랄까 모듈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캠핑카로 이 차를 뽑고 싶다라고 하면은 출고할 때부터 뭐 베드라든지 화장실을 위한 공간이라든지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공간으로 출고할 수도 있고, 아, 나는 이거 상업용으로 쓸 거야, 택배 뭐 이런 식으로 배달을 하거나 이런 용으로 쓸 거야 라고 하면은 뒤에 있는 시트를 싹 걷어내고 뒤에는 그냥 카고 짐 실는 공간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뭐 나는 하이브리드로 쓸 거야, 나 어떤 때는 손님도 태우지만 어떤 때는 그냥 차박을 하거나 캠핑 뭐 이런 식으로 다닐 거야 라고 하면은 어떤 날에는 시트를 장착시키고 그리고 그거를 빼면은 또 굉장히 간단하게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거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사용성이 확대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간단하게 느낌을 설명드리면 차체가 사진으로 본 것만큼 크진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나중에 PV5를 출시하게 되더라도 PV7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PV5나 PV7에서만큼은 high top 모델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High top 모델이 만들면 이제 캠핑용으로는 용도가 많이 확대될 것 같은데, 어쨌든 PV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차량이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다. 기아에서 지금 노리고 있는 확장성들이 일단 첫 번째로는 어디까지 가능할 것이냐. 이게 일단 첫 번째 관건일 것 같고요. 전 너무 성공했으면 좋겠거든요, 이 프로젝트가. 그리고 두 번째 관건은 이렇게 확장성이 가능하다면 이걸 소비자들이 구매하기 전에 얼마나 자세히 좀 확인할 수 있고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으면 더 좋고, 이런 부분들이 어디까지 이렇게 좀 소비자 friendly라고 하죠. 이 소비자에게 얼마나 좀 친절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관건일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차량들을 말씀드렸다시피 PV3, 5, 7 모델을 시작으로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문화를 시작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방식을 얼마나 간단하게 간편하게 해서 이 새로운 사업, 이 새로운 문화에 얼마나 많은 서드 파티 업체들을 뛰어들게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부분도 저는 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어. 전 진짜 사고 싶거든요. 어쨌든 PV5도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 모델은 기아의 타스만인데요. 타스만은 놀랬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상당히 커요. 여기에는 지금 기본 모델부터 좀 웬만한 좀 dress-up 튜닝도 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었는데 실내 공간도 굉장히 크고요. 트럭 베드 공간도, 제가 지금 픽업 트럭을 타고 있거든요. 쉐보레 콜로라도를 타고 있는데 쉐보레 콜로라도 오너 입장에서 타스만을 봤는데도 오, 차가 왜 이렇게 커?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타스만 같은 경우는 제가 관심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조만간 시승도 해볼 거고, 아이오닉 9과 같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또 따로 여러분들께 선보일 그럴 예정인데, 단점 먼저 얘기 드리면 픽업 트럭 같지 않다라는 느낌은 좀 받았어요. 뭐랄까 좀, 정확하다. UFC 파이터인데 헤비급 타이틀전을 치르러 나왔는데 비비크림을 바르고 나온 느낌. 정확하게 지금 저희 PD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실내도 특히 뭐 세련되고 고급진 건 좋은 거죠. 포드 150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쉐보레 실버라도, 콜로라도 이런 모델들도 신형으로 나오는 것들을 보면 실내는 굉장히 멋스럽게 세련되고 막 이렇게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는 게 특징이긴 한데, 그 고급스러움이 트럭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고급스러움이란 말이죠. 그 미묘한 차이가 제가 볼 때 뭐 쉐보레라든지 포드, 뭐 GMC, 닷지, 램 뭐 이런 차량들은 이미 5, 60년씩 그 픽업 트럭이라는 차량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 축적된 노하우가 아마 있어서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아 타스만에서는 차도 크고 실내도 고급진데 뭔가 픽업 트럭 같지 않다라는 느낌은 분명히 받았고요. 그러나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은 가격인 것 같아요. 지금 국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픽업 트럭을 2025년도에 검색해 보시면요, 제일 비싼 건 레인저의 랩터 모델일 겁니다. 7천만 원 중후반까지도 넘어갈 거고, 그 다음 비싼 게 쉐보레 콜로라도, 지금 7천만 원 초반이죠. 그리고 포드 레인저가 제가 알기로 두 가지 트림으로 나오는데 와일드 트랙이 한 6천 몇백만 원 할 겁니다. 그러면은 벌써 6천만 원, 7천만 원대에 포드랑 쉐보레의 픽업 트럭은 끝이 나고요. 그리고는 또 무쏘랑 타스만, 렉스턴 이 정도가 또 있을 텐데, 일단 오늘은 기아 타스만 얘기를 하니까 기아 타스만은 6, 7천만 원대에 포드 쉐보레는 제쳐두고 3,700 몇십만 원인가에서 스타트를 합니다. 거기에 뭐 풀옵션을 다 넣어도 5천만 원대 중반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런 면에서 가격적인 경쟁력이 일단 무시를 할 수가 없는데, 일단 이 차의 사이즈와 높이 뭐 등등의 트럭 베드의 공간들을 보면 저는 굉장히 좋게 봤고요. 어쨌든 이 차를 가지고서는 제가 조만간에 한번 다시 찾아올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외에도 볼거리라고 하면 뭐 wrapping shop 같은 데도 오셔가지고 맥라렌이라든지 람보르기니 이런 모델들도 구경할 수 있을 거예요. 로터스도 이번에 구석에 작게 부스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터스의 어떤 슈퍼카, 스포츠카들도 볼 수가 있었고요. BMW도 왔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크게 관심 없는 BMW 세단들과 미니만 와가지고 이번에 영상으로 따로 담질 않았지만 어쨌든 BMW도 있었습니다. BMW 세단 모델들은 거의 다 있었던 것 같아요. 현대중공업도 와가지고 대문짝만한 포크레인 있기 때문에 아마 아이들이 포크레인을 좋아한다면 실물 사이즈의 포크레인을 진짜 코앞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델들이나 혹은 그 이외에 서울 모빌리티쇼에 참가한 브랜드의 모델들 중에 궁금한 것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간단한 첫인상이라든지 혹은 뭐 어땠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서울 모터쇼 전반에 대한 얘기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평일인데도 사람은 꽤나 많았습니다. 인기 있는 모델들은 줄 서서 좀 기다려야 됐을 만큼 사람은 꽤나 많았기 때문에 이외에 또 행사에 대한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셔도 좋고요. 어쨌든 이로써 서울 모빌리티쇼에 다녀온 소감과 한 바퀴 여러분들과 같이 둘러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